야, 샀지 당연히.
이런 것들 모티브로 해서 이건 패브릭 네, 섬유 향수예요. 아,
어, 핸드메이드 페어를 잘 다녀왔어요. 유튜브에서 뭐 이렇게 같이 산 거 보고 뭐 이런 걸 하울이라 그러던데. <laughs> 그 어떻게 보면 저, 저의 첫 하울인가요? 음, 핸드메이드 페어에서 사온 몇 가지? 많이 사진 않았어요. 몇 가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아, 먼저 이거는 멘티자수님 이번에 페어에 참여하셨다고 들어서 어, 보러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이번에 가위를 판매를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사왔습니다. 핑크색이랑 약간 그 이것저것 섞인 붉은색의 컬러 두 가지 가위를 팔고 계셨는데 저는 핑크색을 샀어요. 패키지도 어쩜 이렇게 예쁘게 하셨는지 제가 너무 보고 깜짝 놀랐어요. 한번 볼까요?
안쪽에 이렇게 열어보면 음, 더스트 백도 있고, 오, 패키지 구성을 아주 잘 하셨는데요. 음, 자, 가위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핫가위인데 어, 핑크색이어서 어, 이건 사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캡도 씌워져 있네요. 캡을 벗겨서 음, 이렇게 생각보다 되게 작은 가위입니다. 자수할 때 아마 유용하게 사용할 것 같아요. 이거는 멘티 자수님 가위고, 그리고 음, 이렇게 초를 두 개를 샀는데요. 어, 여기는 제주도에서 맡을 수 있는 향들을 어, 믹스해서 뭔가 향초라든지 뭐 패브릭 퍼퓸, 어, 그런 거, 디퓨저 뭐 이런 것들을 팔고 계셨어요. 그런데 너무 예뻐서 제가 두 개를 샀습니다. 이거는 하나는 아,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사계절을 형상화한 초를 팔고 계셨는데 저는 봄하고 겨울을 샀어요. 같이 한번 뜯어볼까요? 음, 포장 너무 귀여워요. 아, 진짜 너무 예쁩니다. 이런 센스들을 볼 때마다 아, 저도 나중에는 뭔가 이런 키트나 패키징 작업을 예쁘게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 여기까지 넣어놓고 얘도 같이. 음, 향이 너무 좋아요. 지금 열었는데 향이 솔솔 나고 있어요. 아, 예쁘다. 잠시, 어, 아, 아, 찢어졌지만 어쩔 수 없네. 아, 근데 이 상태에서 나올 것 같지가 않은데 나오려나? 아, 나온다. 아, 밑에도 나와야 되는데. 아, 찢어야 되나? 아, 아, 어쩔 수가 없네요. 안타깝지만 찢도록 하겠습니다. 아, 얘는 오랜, 여기, 여기, 오랜 기다림이란 향이에요. 향 이름이 다 이런 식으로 되게 시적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이렇게. 아, 이거는 윈터 겨울 버전이에요. 겨울 버전 초, 그리고 이 아이는 봄 버전이에요. 아, 아, 역시나. 아, 어쩔 수가 없어. 아, 어쩔 수 없이 듣고 있습니다. 아, 잠시. 샥, 이러고. 이거는 봄, 이거는 겨울. 두 가지 향초를 구입했어요. 인형하고 뭔가 사진 찍을 때도 좀 예쁠 것 같고, 그리고 아까워서 태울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이게, 아, 봄은 봄의 향 이름은 숲의 인사라는 향이에요. 아, 이름도 너무 예쁘죠? 네, 이렇게 향초를 구입을 했고요. 아, 향이 진짜 너무 좋아요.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아, 이거 너무 <laughs> 귀여웠어요. 이거 보실래요? 여기 굉장히 귀여운 일러스트가 보이시죠? 어, 사이 아트 플랜이라는 도자기 만드는 데인가 봐요. 거기서 뭔가 굉장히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것들을 팔고 있어서 제가 사왔습니다. 여기 새싹 같은 조화를 꽂아서 그냥 뭔가 꾸미는 용도인 것 같아요. 진짜 한참을 고민해서 골랐어요. 그 앞에서 어, 귀엽죠? 진짜 너무 귀여워가지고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어, 이게 여기 보이시나요? 아, 진짜 너무 귀엽죠? 요거랑 그리고 요렇게. 아, 아이, 잠깐 서줄래? 여기 두 개 같이. 아, 너무 예쁘죠? 진짜 얘는 안 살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근데 진짜 하나같이 똑같은 애가 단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서서 계속 골랐어요. 계속 뭐 도대체 뭘 사야 할지 어떻게 조화를 시켜야 할지 몰라서 계속 고르다가 이 두 아이를 업어왔습니다. 너무 귀여운 것 같습니다. 짠! 짠! 여기 잠깐 있으렴. 그리고 하나 더 샀는데 어, 이거는 비가 내리는 숲이라는 향이에요. 어, 일단 뜯어봐야 되는데 뜯어보기 전에 같이 뭔가 이런 명함과 어? 명함이 아닌가? 음, 뭐 아무튼 그리고 브로슈어 같은 것들을 받았어요. 그리고 이거는 음, 대나무 관련된 장인이 만드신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어, 뭔가 향 dropper라는 거를 샀고 비가 내리는 대나무 숲이라는 향이고 이런 식으로 지금 제가 좀 이따 열어볼 거지만 이런 식으로 향과 그리고 대나무? 정말 대나무 조각이 그 위에 향을 떨어뜨려서 향을 계속 발산시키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샀습니다. 이것도 향이 너무 좋더라고요. 과연 비가 내리는 대나무 숲의 향은 어떤지 제가 뜯어보도록 할게요.
음, 열었고 여기에 보면 이렇게 들어있고 같이 들어있는 게 이거예요. 짜잔! 대나무예요. 이거를 그 장인분께서 다, 어, 카빙을 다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이 지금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뭔가 여기에 이 향을 떨어뜨려서 향을 계속 발산시키는 그런 거였는데, 아, 여기 타이포가 너무 예쁘네요. 보이실까요? 비가 내리는 대나무 숲. 하, 제가 뭔가 이런 감성적인 거에 끌리나 봐요. 아까 그 향초 산 것도 그냥 무슨 뭐, 뭐 우드향 뭐 이런 게 아니라 오랜 기다림. 하, 이런 거에 뭔가 제가 끌리는 모양입니다. 샀습니다. 이렇게, 어, 몇 가지 소소한 지름이 있었던, 음, 페어 후기였습니다. 음, 다음엔 또 어떤 하울을 하게 될지는 잘 모르겠으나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
음, 향 완전 좋은데? 음, 오, 향 터지고 있어요. 너무 좋은데? 아, 마음에 드는 소비였다. 훌륭한 소비였다. 음, 귀엽네요.